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성경이 가르치는 영생과 불멸, 그것은 어떤 것인지 성경이 말씀하는 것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교회에서 영생과 불멸을 다른 것처럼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데 영혼 영생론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영혼 불멸론, 영혼 불멸설 이렇게 말하거든요. 불멸이나 영생이나 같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사람들은요, 지옥에 가서 고생하는, 영원토록 죽지 않고 고생하는 영혼들에 대해서 영혼 불멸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 붙이지 거기서 영혼 영생이라고 말 안 하더라고요. 그러면 영생과 불멸은 다른 얘기입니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어, 천국에 가서 사는 것은 영생이고 지옥에 가서 사는 것은 불멸입니까? 그것도 영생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영혼은 다 영생하는데 예수님을 안 믿은 영혼은 지옥 가서 영생하고 예수 잘 믿은 영혼은 천국 가서 영생하는데, 영생하는 것은 다 똑같은데 천국 가는 것은 영생이라고 말하고 지옥 가는 건 불멸이라고 말합니다. 아, 여러분 구독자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히브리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신 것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시며. 그러니까 마귀를 없이 해요. 마귀는 없어졌는데 마귀 때문에 예수 못 믿게 된 사람은 불멸하고 지옥에 가가지고 고생합니까? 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것 때문에 그랬는지 개정판에는요, 마귀를 없이 하시며라고 하는 말을 마귀를 멸하시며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멸하는 것은 지옥 가서 고생하는 것은 멸하는 거고, 그래서 불멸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천국 가가지고 어, 영생하는 것은 영생이라고 번역을 하고, 이래서 영생과 불멸을 다른 개념으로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번역 자체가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개역에는 마귀를 없이 하시며, 얼마나 분명합니까? 마귀를 없애시는 겁니다. 그런데 개정판에는 멸하시며라고, 멸하시며. 그런데 이게 없이 한다고 번역한 말, 멸하시며라고 번역한 말은 헬라 말로는 카타르게오입니다. 카타르게오라고 하는 말은 몇 가지 뜻이 있는데, 폐하다, 무효하다, 없이 하다, 완전히 쓸모없게 하다, 폐제하다, 쉬게 하다, 방해하다, 파괴하다, 멀리하다, 소용없게 하다, 소멸하다, 헛되다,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우리 번역이 그렇게 여러 가지로 번역을 했습니다. 원문은 똑같은 카타르게오입니다. 그래서 마귀를 멸하는 것은 폐지하는 것이고 소용없게 하는 것이고, 폐지하는 것은 없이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냥 없애면 공해입니다. 그렇죠? 이 땅에 이 쓰레기들 다 불태워 없애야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소멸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지옥불에서 불멸의 고통을 받아야 한다면 그곳에는 마귀가 가장 적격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께서 마귀를 카타르게오 한다고 하셨습니다. 즉 개역 번역대로 없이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이미 지옥에 불타 재가 되도록 확정된 사실을 이미 없어진 것처럼 표현했습니다. 성경에는 시간적 미래의 사건을 이런 과거형이나 완료형을 잘 씁니다. 저는 그것을 확정적 완료형, 과거형이라고 표현하는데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예언적 완료형, 아, 그런 말을 쓰는 건 신학에서 쓰는 말인 것 같습니다. 어? 예언적 완료형. 그런데 이런 말은 성경에 많습니다. 우리가 에베소 이 장 오 절로 칠 절을 읽어보면은 아, 이렇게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 앉히시니 일으키사 앉히시니 이게 다 과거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지금 하늘에 예수님 보좌 옆에 앉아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은 틀림없이 그날에 예수님 보좌에 함께 앉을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정적 과거형, 완료형을 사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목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이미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있는 것으로 보시는 겁니다. 참 영광스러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처럼 마귀도 아직 시간적으로 예수님 재림하신 후에 영원한 불에 타서 재가 되도록 소멸하겠지만은 이미 없어진 것과 다름없기 때문에 이렇게 과거형으로 딱 못 박은 겁니다. 없이 하시며 그렇게 얘기한 것이죠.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교회 다니면 어린아이도 다 외우는 말입니다. 심지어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까지도 아는 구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한다고 뭐가 잘못됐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니고데모에게 하실 때에 멸망치 않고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멸망하는 것과 영생하는 것을 대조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영생하지 아니하는 자는 멸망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멸망하는 자는 영생하지 못한다는 말씀을 하신 것이고, 누구든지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합니다. 그러니까 멸망하는 자는 영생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간단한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확인시키셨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는 영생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범죄한 영혼이 불못에서 영원 불멸하며 영생한다는 것은 맞은 말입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하고 완전히 다른 말이지 않습니까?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지만은 사탄이 한 말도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오, 그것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사탄의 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지, 그렇게 착각하지 마십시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록하도록 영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지, 성경에 나오는 말을 다 하나님이 친히 하셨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거 오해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탄이요, 성경의 하나님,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을 무서운 하나님, 잔인한 하나님으로 사망의 존재가 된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인식시키기 위하여 만들어낸 그럴듯한 거짓말에 우리 구독자들은 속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가인의 영혼은 말이죠, 지금 악한 자가 죽은 것보다가 육천 년 이상이나 더 불못에 가서 고생한다. 그거 납득 갑니까? 절대로 그런 일 없습니다. 다 세상 끝에 이루어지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죽은 사람이 영혼이 지옥 가서 아이고 뜨거라 아이고 뜨거라 하고서, 아, 저 땅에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나사로 보내가지고, 아, 그 기억이 있다는 말이잖아요. 기억이. 그런데 이사야 이십육 장 십사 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멸하사 그 모든 기억을 멸절하셨음이니이다. 그러니까요, 사람이 죽으면 뭐가 없어져요? 기억이 없어집니다. 멸망하는 사람에게는 기억 없습니다. 기억이 없어지면 인격과 삶이 없어집니다. 죽기 전에 치매만 걸려도 자기가 누구인지 기억이 없고 아들도 딸도 친구도 몰라보잖아요. 왜냐하면 기억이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죽은 사람의 영혼은 기억하고 천국이나 불못에서 불멸하며 고통과 즐거움을 느낀다는 말이 맞는, 합리적입니까? 이해 그렇다고 생각되십니까? 얼마나 엄청난 거짓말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짓말에 속지 않아야 합니다. 가장 핵심적으로 속고 있는 것이 바로 영혼, 불멸, 영원, 지옥입니다. 성경은 그 결단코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제가 하는 말을 듣고 이것이 성경이 그런가 하여 성경을 날마다 찾아서 확인하십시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그대로 믿도록 하십시오. 예, 사탄은 이것을 믿도록 하기 위하여 무당들, 점쟁이들 다 동원하고, 교회에서는 목사님들, 목회자들 다 동원하고, 믿음 좋은 교인들을 동원해서 지옥 구경도 시키고 천국 구경도 시킵니다. 그 지옥과 천국은 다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는 사탄의 조작물입니다. 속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로부터 읽으면은 사탄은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합니다. 택하신 자라도 미혹할 수만 있으면 미혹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구독자 여러분, 하나님을 확실히 바르게 알고 있는지 스스로 한번 시험해 보는 것도 할 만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산 자는 죽을 줄 알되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다시는 상도받지 못하는 것은 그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기억이 멸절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서 고생을 한다. 그런 사상은 전혀 성경적 사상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들은 바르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한 사람은 멸망합니다. 멸망하는 사람은 생명을 완전히 잃어버리는 것을 뜻합니다. 기억이 멸절되는 것을 나타냅니다. 성경의 이야기에 사탄에게 속은 것을 기반으로 생각하지 않으시는 복을 누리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